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3월 3일 화요일 도고의 가치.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다니엘 9장 11절. 다니엘 9장 5에서 13절을 읽어보라. 다니엘이 우리가 잘못했다고 말하며 민족에게 그 같은 재난을 불러온 죄악에 줄곧 자신을 포함시켰던 사실에서 주목할 점은 무엇인가? 다니엘의 기도는 성경에 수록된 여러 중대한 도고 기도 가운데 하나이다. 그 같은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심판을 모면하게 하며 원수로부터의 구원을 가져다 준다. 하나님이 유다 민족 전체를 멸망시키려고 하실 때 모세의 도고는 그분의 손을 멈추어 세웠다. 극심한 가뭄이 그 땅을 삼키려 할 때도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비를 내리고 그 땅을 되살리셨다. 우리가 가족, 친구 또는 다른 사람이나 어떤 상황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개입하신다. 때로 기도가 응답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필요를 절대 잊지 않으신다고 확신해도 좋다. 이 경우에 다니엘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일종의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있다. 선지자는 성경을 연구하면서 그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그분의 경고를 거절함으로써 얼마나 사악해졌는지 깨달았다. 영적으로 절망적인 그들의 상태를 인식해 있기에 다니엘은 치유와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다. 반면 그는 자신과 그의 백성을 동일시했다. 어떤 면에서 다니엘은 우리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의 역할을 예증한다. 하지만 둘 사이에는 현격한 차이가 있다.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심으로 죄를 고백하거나 자신의 죄사함을 받기 위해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으시다. 그러나 그분도 특별한 방식으로 자신을 죄인들과 동일시하셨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5장 21절. 교훈입니다. 민족과 자신을 동일시하여 도고의 기도를 드렸던 다니엘은 어느 면에서 예수님의 중보를 예증하였으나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야말로 유일한 중보자이시다.
묵상. 왜 우리는 중보와 도고를 구분해야 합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 또는 다른 사람의 필요를 위해 드리는 기도를 보통 중보 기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디모데전서 2장 5절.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위해 드리는 기도는 조금 낯설지만 도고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합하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디모데전서 2장 1절. 적용. 그대는 현재 누구를 위해 어떤 내용으로 도고하기 원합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이유. 만일 그대가 사람에게 있는 선하고 거룩하고 고상하고 사랑스런 모든 것을 함께 모아서 그것들이 인간의 영혼의 구원이나 공로의 한 몫을 담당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 제시한다면 그 제안은 반역으로 간주되어 배격을 당할 것이다. 믿음과 행함 24. 아버지, 그 사람이 자신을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호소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를 향해 비추는 하늘의 빛을 열린 마음으로 받게 해 주시옵소서.